안녕하십니까. 수리논술의 woner Kang입니다. 오늘은 경북대학교 2021학년도 모의 의치대 수의학과 논제 1번을 해석해 보겠습니다. 해설하는 거죠. 제일 중요한 것은 출제 의도를 파악해서 거기에 합당한 답안을 쓰는 거고요. 그리고 예상 문제를 제시해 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목표로 해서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문제 1의 제시문들입니다. 제시문들을 우리가 읽는 이유는 뭐냐면 출제 의도가 무엇인지 이것을 파악해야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풀이 방법을 그에 따라서 맞추어서 쓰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파악하기 위해서 우리가 제시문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것이니까 때로는 제시문에 맞지 않은 전혀 다른 답안을 쓰는 경우는요, 당연히 감점이 있겠죠. 이 감점이라는 것은 상대적인 거라서 다른 사람들이 답안을 잘 썼을 때는 이 감점이 크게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떤 정도의 학생들이 이번에 이제 시험을 치르는지 잘 모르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의치한을 쓰는, 뭐죠? 의치수를 쓰는 학생들은 기본적으로 상당히 답안을 잘 쓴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일단 지시사항 그리고 출제 의도 이 두 가지 부분들을 잘 이해하시면서 답안을 쓰셔야 되겠다. 이거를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선 첫 번째로는 함수가 연속일 때 여러분 잘 아시는 거죠. 이렇게 계수를, 그쵸? 앞으로 내서 적분한다는 것 하나하고, 두 번째는 적분에 있어서 적분 대상 함수의 합차는 적분한 합차와 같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a부터 b까지 적분은 b부터 a까지 적분의 음수다 이렇게 뒤집어진다는 거. 자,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는 실수 C가 닫힌 구간에 포함되어 있을 때 구간을 잘라서 이 적분할 수 있다, 이런 부분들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제시문 나는 정적분과 급수의 합사의 관계 함수 fx가 닫힌 구간에서 연속일 때, 연속이라는 것이 계속 강조되고 있습니다. Limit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fxk의 델타 x라는 이런 관계식을 포함한다면 그런 fxk에 해당하는 부분들이 이렇게 적분 구간에서의 적분으로 변환이 된다. 정적분의 형태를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구분구적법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극한의 극한식의 시그마식의 값은 결국 정적분으로 전환된다. 여기서 중요한 부분들은요, 항상 델타 x가 무엇이냐? A부터 B까지 구간을 n등분한 것으로 델타 x의 꼴이 만들어져야 한다는 것 하나하고, 이때 xk라는 부분들은 A에서부터 델타 xk를 k번 더한 것, 그죠? 그러한 관계를 우리는 xk로 지정한다. 그래서 이 식을 정적분의 식을 이렇게 시그마식으로 구분구적법으로 바꾸어 표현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얘를 다시 정적분으로 바꾸는 것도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fx분의 f'x에 대한 부정적분의 꼴이 무엇이냐? ln fx, 물론 대상이니까 절대값이 되겠죠. 플러스 c다 이렇게 표현되는 거. 그리고 이제 제시문 나의 부분들은 수열 an, bn이 수렴한다. 이건 수렴해야만 이것이 연결됩니다. An의 극한과 bn의 극한값이 알파, 베타로 수렴값이 존재할 때, 만약에 an과 bn의 크기 관계가 언제나 bn이 크거나 같으면 그것의 극한값도 항상 알파가 베타보다 작거나 같다. 그죠? 베타가 크거나 같다. 이렇게 표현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임 정리, 샌드위치 정리라고 하죠. an과 bn의 극한값 알파와 베타가 서로 일치한다면 사이에 낀 cn의 극한값도 그 알파와 일치한다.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이러한 제시문의 기본 틀을 가지고 문제를 푸는 수단으로 삼아야 한다. 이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죠. 두 함수 fx와 gx가 x분의 sin x 그리고 x분의 cosine x로 표현되어 있다. Fx와 gx가 서로 같다를 만족하는 모든 양의 실수입니다. 양의 실수 x의 값을 작은 수부터 크기 순으로 나열하여 a1, a2, a3, an으로 나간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 1번 A10에서 A2를 뺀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일단은 AN을 구해야 되겠죠. AK를 구해야 되겠죠. 우선 fx가 gx와 같다는 얘기는 따라서 이 식은 x분의 sin x와 x분의 cosine x가 같다는 얘기죠. 그럼 xx는 0이 아닌 양의 수라고 그랬으니까 xx는 결국 sin x는 cosine x를 만족하겠죠.
그러므로 이때 x라는 부분들은 뭐가 됩니까? X라는 부분은 n-4분의 3 파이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X라는 것은 4분의 파이죠. 4분의 5파이죠. 4분의 9파이죠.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일반적으로 식을 이렇게 n은 이때 뭐다? 자연수다. 이렇게 써주셔야 됩니다. 만약에 답안을 쓸 때 이런 언급이 갑자기 나타난 n이 너 n은 너 누구냐, 어디서 왔냐 이런 언급을 하지 않으면 일반적으로 자연수라고 이해할 수 있으나 이것도 만약 언급하지 않을 때는 감점 요소도 우리가 상존한다. 이렇게 기억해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A10은 A 이렇게 빼주면 여기에 이제 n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이게 이제 맞는 거란 말입니다. 1을 집어넣으면 1 빼기 4분의 4니까 4분의 파이, 2를 집어넣으면 2 빼기 4분의 4니까 4분의 5파이, 그쵸? 8 빼기 5니 3이 되니까. 그래서 얘는 결국은 여기에 10 빼기 4분의 3에서 마이너스 2 빼기 4분의 3파이가 되므로 결국은 8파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부분들은 이 문제를 해석하기 위해서 첫 번째 AN 혹은 AK를 먼저 잡을 수 있느냐, 그거에 대한 접근 방법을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K-4분의 3 파이가 AK다. 이렇게 나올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자, AK분의 1이 시그마로 씌워져 있어요. 자, 그러면 AK가 제니까 AK분의 1이라는 것은 K-4분의 3 파이분의 1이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됐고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분의 1이라는 식은 여기다가 그대로 1부터 n까지입니다. 그리고 K 빼기 4분의 3 파이분의 1이 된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 식에서 그것을 ln n을 구하고 그 다음에 limit n이 무한대다. 이거를 이제 구하라 이렇게 됐습니다. 일단 요것이 지금 상황적으로 분석을 좀 해볼 필요가 있는 거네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일단 이 식이 limit가 씌워져 있고요. 이 극한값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죠. 만약에 an과 bn의 n이 무한대가 될 때 극한값이다 이렇게 말한다면 limit an과 곱하기 limit bn이라는 값으로 만약에 an과 bn이 둘 다 수렴한다면 극한의 곱으로 얘네들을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 식은 우선 앞에 있는, 뒤에 있는 이 식이요. 시그마식 얘부터 먼저 접근해 보도록 하자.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얘는 곱하기 이 식이 k-4분의 3 파이가 됐고요. 1이 됐습니다. 이 식이 뒤에 곱하기 1이 되어 있다고 생각해 주면 얘네들은 일정하게 식이 나열되어 있는 셈입니다. 그래서 이 나열되어 있는 이 식을 어떻게 전개해서 값을 구할 것인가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그래서 식을 먼저 써보겠습니다. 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잡았다. 그리고 얘가 k-4분의 3, 1파이다. 그래서 여기에 이제 파이분의 1이 앞에 나왔다고 한다면 요 식을 가지고 먼저 풀어보도록 하자. 얘가 어떻게 될 것인가 먼저 생각해 보도록 하자는 얘기죠. 그러면 우리가 어떤 함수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Fx란, 여기는 이제 fx가 있으니까 fx라 하지 말고요. 어떤 뭐 hx라고 잡아봅시다. Hx를 x-4분의 3분의 1이라고 하자. 그렇다고 한다면 이 식은 이렇게 연결되겠죠. 여기가 이렇게 될 것이고요. 여기가 이제 4분의 3이라고 쓰면 되겠어요. 4분의 3입니다. 물론 여기가 이제 1, 2, 3, 4, 점점점점점점 n, 여기가 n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얘네들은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k가 1부터니까요. 1부터 시작해. 이렇게 1부터 이렇게 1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자, 여기가 k가 1을 집어넣었을 때 1-4분의 3분의 1이라는 얘기죠. 이 식은, 이 함수식은요, y는 x-4분의 3분의 1이 된단 말이에요. 이 그래프에서 생각해 보는 거죠. 여기가 1, 2, 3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이렇게, 마지막으로 여기까지 이렇게, 여기까지인가요? 여기까지 한번 해보죠. 이렇게. 그러면 이 식이 지금 시그마를 씌워져 있는 식이 이렇게 된 셈이란 말이죠. K는 1부터 n까지 k-4분의 3분의 1이라는 것은 여기에 있는 1부터 시작했으니까요. 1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적분한 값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얘는 integral 1부터 n까지, 여기까지죠. 여기까지 x 플러스 4분의 x 마이너스 4분의 3이죠. x 마이너스 4분의 3 분의 1의 dx의 식보다는 이렇게 지금 적분한 이쪽 부분들이 더, 그쵸? 시그마 값이 더 크다는 거죠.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또 볼 식은 뭐냐면 이쪽에서, 자, 그렇다면은 요렇게 지금 빗금이 치어져 있는 이 직사각형 하고요. 또 이제 얘를 한쪽으로 또 밀어 볼게요. 자, 이번에는 요렇게 얘를 제외하고요. 여기서부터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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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버리면요. 아, 여기에 있는 이 적분식하고 비교할 때요. 여기 이제 하나가 더 있다고 생각해 주면 되죠. 그럼 어쨌든 간에 얘는 직사각형과 서로 결국은 얘네들의 합은 또 똑같은 말이죠. 이렇게 얘네들과 똑같아요. 그래서 이 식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자, 1부터 n까지인데요. 하나만 빠진 거예요. 요거. 첫 번째 이것이 a1분의 1이잖아요. 요 밑변이 여기는 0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1이니까요. 얘는 a1분의 1에다가 플러스 여기서부터 얘가 옆으로 다 한 칸씩 지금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밀린 거죠. 이쪽으로 밀렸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이렇게 다 밀렸다고 생각하면 요거 더하기 여기에서부터 integral 2부터 이번엔 요겁니다. 2부터 시작해서 여기까지니까 여기는 상관없네요. 1부터 시작해서 1입니다. 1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n까지 x-4분의 3의 분의 1의 dx의 꼴이 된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값 하나하나를 그냥 계산을 통해서 더해주면 돼요. 적분을 해보면 되죠. 자, 얘를 적분을 하면요. ln x-4분의 3에다가 n 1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식을 계산해주면, 자, ln n이니까요. ln n-4분의 3이고요. 그죠? 마이너스 ln 여기를 뭐 1 마이너스 4분의 3이니까 4분의 1이 되는 거죠. 그죠? 1 마이너스 4분의 3. 요렇게 된 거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1번이라고 생각하고 여기 1번입니다. 여기 2번이라고 생각하면 되죠. 여기는 2번입니다. 그래서 2번에서는요. 2번의 식은 자, 여기가 an분의 1이니까 파이분의 4가 되겠죠. 왜냐하면 4분의 파이의 역수니까요. 플러스 여기부터 여기까지 똑같아요. 그래서 ln n-4분의 3에다가 마이너스 여기도 똑같죠. ln 4분의 1이 된다. 요만큼이 더 크다는 얘기죠. 이렇게 됐습니다. 그 사이에 존재한다 이 얘기입니다. 자, 따라서 여기에 이제 극한을 취한 값이니까 여기에 이제 극한을 취한 값이잖아요. 여기다 이제 극한을 취하면 됩니다. 자, 이제 식에서 ln분의 1 곱하기 식을 좀 완성하겠다는 거죠. Ln n-4분의 1 ln n입니다. 여기 ln n이죠. n-4분의 1 마이너스 ln 4분의 1에다가 이 식이 여기서 원하는 ln분의 ln n분의 1 곱하기 여기서 원하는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의 k 마이너스, 그쵸? 그 식이 뭐였죠? 그 식이 여기서 원하는 처음의 식 ak분의 1이었단 말이에요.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ln n분의 1의 시그마 식에서 요거를 넣어주시면 되죠. 그래서 ln n-4분의 3에다가 플러스 파이분의 4에다가 마이너스 ln 4분의 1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 됐죠? 이렇게 됐습니다. ln 4분의 1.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이것에 대한 극한값과 얘의 극한값 사이에 얘가 존재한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남는 게 뭐가 있어요? 여기에서 지금 파이분의 1이 빠졌죠. 그래서 여기에 값이, 여기에 이 값이 결국 여기가 파이분의 1이 된다는 얘기죠. 파이분의 1. 등식을 성립하려면 여기가 파이분의 1이 일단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극한을 보니까요. 이 식에서 ln n이고요. 분모에 분자의 ln n-4분의 1이죠. 그래서 이 값과 이 값, 결국 극한값이 n이 무한대가 되면 1이 된단 말이죠. 그럼 얘네들은 그냥 없어지는 거고요. 이 자체가 분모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것이니까요. 따라서 limit n이 무한대가 될 때 여기 1번의 식과 무한대가 될 때 식 1번과 limit n이 무한대가 될 때 2번 식이 서로 똑같이 파이분의 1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의 마지막 결론은 자, n이 무한대가 될 때에 ln n분의 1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ak분의 1의 극한값은 따라서 파이분의 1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요 과정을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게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문제입니다. 드디어 얘 50점이죠. 오, 점수가 높습니다. AN이라는 large AN을 잡았습니다. 이렇게 식으로 전환이 됐는데 이것은 사실 integral AN부터 AN 플러스 1까지 절대값 fx-gx의 절대값 dx라고 써줘도 상관없습니다. 왜냐하면 이때 an과 an 플러스 1 모두 양수라는 조건에서 우리가 정의 구간을 출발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얘를 가지고 따로따로 하나하나씩 계산을 해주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요, AK로 표현됐으니까 우선 AK부터 구해보도록 하자. 그래서 AK는 integral AK부터 AK 플러스 1까지 잡았고요. 이 식이 자, x분의 sin x 마이너스 cosine x인데 항상 이게 역전이 되니까 x는 양수니까 이렇게 양수 함수를 sin x 마이너스 cosine x의 절대값으로 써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식을 먼저 완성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볼 수가 있죠. 자, x의 구간에서 우리가 적분 구간 얘를 보고 있습니다. 즉 ak와 ak 플러스 1 구간에서 당연히 ak보다 당연히 자, ak 플러스 1분의 1과 x분의 1과 ak분의 1, 이 크기 관계가 이렇게 성립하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ak 플러스 1분에 따라서 여기에 있는 sin x 마이너스 cosine x와, 그죠? X분의 sin x 마이너스 cosine x 절대값과 ak분의 sin x 마이너스 cosine x의 절대값, 이 크기 관계가 성립합니다. 되게 주의하셔야 될 문제입니다. 따라서 여기에서 우리는 식을 이렇게 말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아, 너는 따라서 integral ak부터 ak 플러스 1 이 구간을 적분하는 겁니다. 이 구간을, 요거를 적분하는 거죠.
ak 플러스 1분의 1에다가 sin x 마이너스 cosine x의 절대값 이 dx가 여기서 지금 an을 얘를 잡았으니까 ak가 되는 거죠. 얘가 ak가 되고요. 여기는 integral an부터 ak부터 ak 플러스 1에 대한 ak분의 sin x 마이너스 cosine x 절대값 dx로 잡아볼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주의하셔야 될 문제입니다. 얘는 지금 integral x분의 1에다가 dx하고 integral sin x 마이너스 cosine x 이렇게 한 값을 가지고 dx 해가지고 얘를 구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의하셔야 됩니다. 이거를 지금 헷갈리시면 안 돼요. 두 함수의 곱을 가지고 그 적분 적분 곱을 이렇게 계산하거나 이렇게 몫을 구하거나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그거를 특별한 조건에서 그런 일이 성립하는지도 여러분들이 제시문에도 나와 있지 않고 여러분들이 증명할 수도 없거니와 현재 상황에서는 이렇게 함수의 크기 관계, 부등식의 크기 관계로만 설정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시그마를 씌워야 된다 이 얘기입니다. 그러면 좌변과 우변은 각각 ak 플러스 1분의 1이라고 써놓고 integral ak분의 ak 플러스 1분의 sin x 마이너스 cosine x의 절대값 dx의 값이니까 ak 플러스 1분의 1이고요. 이 식은 sin x 마이너스 cosine x를 적분했으니까요. sin, 자, 잘못 썼으니까 다시 한번 써볼게요. Ak 플러스 1분의 1의 integral ak에서 ak 플러스 1까지 sin x 마이너스 cosine x의 절대값 dx의 식으로 정리가 되는데 요 값만 계산해 주면 되겠죠. 요 값은 따지고 보면은 얘를 적분하면 ak 플러스 1분의 1인데 sin이니까 얘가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코사인 x, 코사인 마이너스 sin x란 말이죠. 얘를 계산해서 절대값을 쳐버리면 됩니다. ak 플러스 1에 ak가 되는 거죠. 뭐 결과가 나온 것은 이제 절대값을 치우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얘를 집어넣고 얘를 집어넣고 얘 집어넣은 거 빼기로 바꿔주면 이 식이 모두 다 뭐가 되냐면 ak 플러스 1분의 1에다가 루트 2분의 1이 4개가 있잖아요. 여기 루트 2분의 1, 루트 2분의 1. 서로 값이 같다며. 이 값과 이 값이 같다며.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얘는 2 루트 2 곱하기 ak 플러스 1분의 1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ak분의 1에다가 integral ak, ak 플러스 1분의 sin x 마이너스 cosine x의 절대값 dx라는 것은 똑같은 과정을 거쳐서 2 루트 2의 ak분의 1이 된다는 얘기죠. 자, 우리가 이제 이 전체를 완성해서 확인해 보면요. 따라서 2 루트 2에 ak 플러스 1분의 1 하고요. large ak가 나오고 2 루트 2의 ak분의 1이라는 식이 나왔단 말입니다. 자, 이 식은 이제 1번, 2번을 이용할 때가 된 것입니다. 그러면 여기다가 이제 시그마를 씌우면 되겠죠. 가운데가 시그마란 말이에요. 시그마 ak는 뭐냐는 얘기죠. k는 1부터 n까지의 이 식은 마찬가지로 2루트 2의 시그마 ak분의 1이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2 루트 2분의 시그마 ak 플러스 1분의 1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구하는 게 뭐죠? 우리가 구하는 것은 lnn이 있습니다. lnn분의 1에 2 루트 2, 2 루트 2의 시그마 ak 플러스 1분의 1이라는 얘기는 이 값이 여기 있는 ln n분의 1의 시그마 large ak가 되는 것이고요. 여기도 2 루트 2의 ln n분의 1 곱하기 시그마 ak분의 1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제 우리는 극한만 구하면 되는 문제입니다. 2 루트 2의 ln n분의 1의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의 출발이 ak 플러스 1분의 1부터 시작한 거예요. 그거 하고요. n이 무한대로 갈 때 2 루트 2의 ln n분의 1의 시그마 ak분의 1이라는 k는 1부터 n까지 나왔어요. 이 값이 사실은 n이 무한대가 되면요. n이 무한대가 돼버리면 a2분의 1부터 시작해서 a 무한대분의 1까지 간 거나 a1분의 a2분의 1이나 a1분의 1 극한값이 서로 같단 말이죠. 그래서 얘는 2루트 2에다가 2번에 의해서 나와 있는 파이분의 1의 값이 나온단 말이죠. 그럼 이제 결론이 뭐예요? 마지막 제시문에 나와 있는 사이값 정리에 의해서 limit n이 무한대가 될 때 ln n분의 1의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large ak라는 부분들은 파이분의 2루트 2다. 이렇게 마무리 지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쪼록 이 문제를 풀 때 조심해야 할 부분들은 뭐냐면 식을 오해하지 말고 풀어야 된다. 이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제시해준 몇몇 군데의 풀이 과정에는 이런 과정들이 떨어져 있거나 생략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이해하거나 답안을 쓸 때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경북대에서 나올 수 있는 이 문제 유형이 이런 부분들처럼 첫 번째는 적분에 있어서의 함수의 증감 상황, 물론 여기는 연속함수입니다. 적분 대상 함수는 연속이어야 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 특정한 구간이 있습니다. AK, AK 플러스 1이라는 식 구간에서의 함수 증가 상태를 항상 보셔야 됩니다. fxk나 fx나 fxk 플러스 1 이런 관계. 여기는 문제는 ak니까요. 이런 관계가 나오겠죠. 여기는 ak가 ak 플러스 1과 관계에 의하면 따라서 이 식은 여기서부터 ak와 ak 플러스 1의 fak와 integral fx dx와 물론 여기 ak입니다. ak 플러스 1이고 주어져 있는 식 여기 이제 blah blah 똑같겠죠. 이것을 시그마를 씌우는 겁니다. 이것을 시그마. 그래서 limit n 무한대 가는지 시작점 0부터 뭐 a부터 b까지 이런 식으로 얘를 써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주시면 이 오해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문제의 중요한 해법들을 항상 주어진 함수의 크기 관계를 설정해주고 마지막 세 번째로 이 주어져 있는 함수에 있어서의 적분 관계식을 만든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 식을 답이 어떻게 되는지는 극한을 통해서 구하든 아니면 부등호 포함 관계를 이용해서 구하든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